안녕하세요, 검치티비 오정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제가 사냥꾼이 되었어요. 네, 안녕하슈. 헤이, 안녕하슈. 안녕하슈. 네, 제가 사냥꾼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요, 오늘 목표가요, 네, 지옥에 가는 겁니다. 오늘 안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 사냥꾼인데 왜 지옥에 가냐고요? 몰라요, 저도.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 돼지고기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냥 얘랑 완전 떨어질 것 같아요. 너무 세. 아, 맞다. 불사의 토템 있었지. 이 녀석이. 아, 내 불사의 토템. 아, 맞다. 나 활 있지? 저 활이 있습니다. 활. 사냥꾼의 활 이러고. 이 무기들은 깨질 수도 있어요. 아, 안 돼. 파괴. 끼. 여러분, 잠깐만요. 너랑 거래할 말은 1도 없어. 어차피 말이지. 올라가고 싶은데. 자, 일단 넌 가시고, 저쪽으로 올라가요. 여러분, 오늘 네더로 갈 거라서요. 만만의 준비를 다 해야 돼요. 일반 템으로는 못 가나? 철을 얻었으면, 일단 나무 캐야겠네요. 이거 좋았는데.
오, 성공. 일단 여러분 여기서 벼 좀 그래도 먹을 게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여기 상자. 에이, 침대는 이미 있는데 아깝다. 침대 없었으면 침대를, 아, 침대 없어. 바로 철거해버리네. 어이짜. 이쪽 나무 써도 되나? 어우, 편하다. 얘가 꽤 편해요, 여러분. 제가 여행을 갔다 왔어요. 네. 여행을 갔다 와서 남은 이 정도는 뭐. 하하하하하하하. 됐어요. 아, 저 보트도 있었네요. 거기 보트도 있었네. 이보시오. 머리! 독화살. 됐어요. 화살 무한일걸요? 아, 하나일 때만 무한이구나. Oh my God! 아, 맞다. 저게 상자. 헤헤헤, 상자. 여러분, 상자는 무조건. 아, 여기 이 집은 상자 있을걸요? 오, 예. 와우. 저기 있네? 아, 감자였네, 이거. 빵. 여기 제 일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별로 필요 없으니까. 아, 이거 쓸 수 없는 책이었네? 다시 먹고. 어우, 노래 좋다. 좋지 않아요?
헤헤. 와, yes. 번지 잠깐. 아니, 거미 이놈! 뭐야, 거미 어디 갔어? 와, 죽는 줄 알았네. 챙겨줘. 와, 다행이다. 여러분, 살았어요. 하늘에. 빨리 네더 가야 하니까. 아, 그럼 그냥 갈까요? 아, 진짜 짜증나. 이하! 체력 좀 채워야 하네. 여기서 화로 좀 챙겨갑시다. 화로를 챙겨가야 되는데 그 전에 곡괭이, 방패? 아, 사냥꾼 하면 또 방패죠. 이미 껴져 있네. 자, 방패. 저희 든든한. 으, 부순다, 부순다, 부쉈다. 자, 이제 이걸 가져갑시다. 마을 주민들이 좀 슬퍼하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돌은 그냥 이렇게 가져갈까요? 바로 상자. 와, 잠시만요. 이거 뭐지? 오늘 운 왜 이러지? 아, 뭔가 나쁜 일이라도 생기려나. 이거 두 개가 가져가야지. 여러분. 멋있게 입어야지. 멋있게 입는 모습. 1, 2, 3! 좀 멋있진 않아요. 네. 아, 왜 세 개만 들어와. 됐어요. 이제 캐 갑시다. 아, 요 근처에 물 없나?
아, 물로 하면 바로 흑요석 되는데. 저기 물이 있긴 한데 양동이. 아, 좀 편하게 얻는 방법 없나요? 여기에서 여러분, 좀 확률적으로 네, 나타납니다. 철이 나오거든요, 확률적으로. 철 확률이 좀 다이아몬드 확률이 제일 낮는데? 아, 침낙법 해야겠다. 침낙법이 뭐냐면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런 겁니다. 근데 데미지 입었네? 밤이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하룻밤 묵읍시다. 아, 여긴 침대도 없네? 그렇다면 다른 곳, 다른 집 없나? 아, 여기서 자야겠다. 근데 와우. 됐어요, 여러분. 자, 이제 편안하게 잘 수 있겠군요. 아, 편하다. 리스폰 지역 설정. 오늘 creeper가 있네. 아, 이상하네. 철을 안 찾을 땐 엄청 많았는데. 아, 여긴 내가 한 곳이. 어디냐, 니놈. 뭐지?
자, 레벨 먹고. 아, 저쪽 들어가 봤죠? 문 열고 갑시다. 제발 상자가 있네. 와, 여러분 너무 쓸데없는 게 있어요. 와, 진짜. 와. 그래도 철이 어디 있을라나. 저기 안 가봤죠, 우리? 우리 흙을 캡시다. 이렇게 해서 한번 저기 올라가 봐. 아, 그냥 여러분 집 있죠? 제가 잤던 곳이 여기죠. 그러니까 말 한번 타볼까? 한 번에 길들여줬네. 응? 얘네 둘 다 제 말입니다. 네. 어저머니, 어저머니. 아유, 사랑을 나누고 있군요. 부럽다? 아, 솔직히 뭐 부럽지도 않죠. 어디로 가지? 쭉. 날이 벌써 이랬나? 자. 다행이다.
아, 이제 좀 밝아졌다. 전 몬스터가 너무 싫어요, 여러분. 일단 와, 진짜 철 안 나오네. 아, 이상하다. 몇 번만 더 파면 부서질 것 같아요. 이제 좀 있으면 부러질 것 같은데. 와, 이제 여러분 한 번 캐면 끝입니다. 자, 잘 가라 곡괭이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아, 드디어. 아, 왜 이렇게 안 깨지나 의심을 했네. 아휴, 자, 갑시다. 여길 안 팠네? 안 돼. 안 돼. 됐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돌곡괭이. 아, 저 다이아 있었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철이 낚이긴 하나?
내려갑시다. 문워크. 하하하. 벌써 끝인가? 으, 드디어. 자, 여기는 제가 오늘 여기 온 목적은 철을 캐기 위해서지 동굴을 찾으려고가 아니거든요. 아, 뭔 소리야 이게. 와, 여러분, 이건 아무리 봐도 2편까지 이어질 것 같거든요. 아유, 힘들 것 같네. 철을 달라. 아, 와, 이런 계단식으로 파는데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와, 석탄! 와, 석탄! 아, 근데 이미 횃불이 엄청나게 많은데 또 왜 나왔냐. 근데 이쯤 되면 이제 근처에 좀비가 있다는 건 동굴이 있다는 얘기겠죠. 와, 와, 드디어. 여러분, 이거 2편까지 이어질 것 같긴 한데 이거 석탄 그냥 빨리 그냥 편집할 거예요, 캐는 건. 아니, 편집할게요, 캐는 건. 아, 여러분, 드디어 빨리 나갑시다. 이 악마 같은 곳에서. 점프를 엄청나게 제가 누르고. 와, 저 진짜 많이 파긴 했어요. 어휴, 힘들어. 자, 여러분, 하룻밤 잡시다. 아니다. 자기 전에.
화로로 구웁시다. 몰려 철을요. 근처에 좀비가 많나 보구만. 아, 진짜. 와, 진짜 제대로 설치 못하네. 됐습니다. 자, 일일이 이걸 해서 하나는 여기다가 놓읍시다. 잡시다 이제. 빨리 좀 가, 몬스터. 아, 벌써 다 녹았네. 아, 엔더맨도 있네. 자, 이제 그만 죽어. 삽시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만 챙겨서 나갑시다. 아래선 잘 수 있나? 저 침대 있잖아요, 여러분. 한번 잡을게요. 아, 너무 상쾌해.
우와, 드디어 잘 수 있다. 여기에 그냥 제 아지트를 다시 세웁시다. 아지트. 근데 밖으로 나가긴 해야 되거든요, 이게. 됐어요. 여러분, 그래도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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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안녕히 계세요. 근데 이거 진짜 센 것 같아요. 그럼 바이.